투자자 여러분, 주목하십시오. 시장을 뒤흔들 새로운 AI 메가 프로젝트가 발표되었습니다. 바로 오픈 AI, 소프트뱅크, 그리고 오라클이 합작 투자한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입니다. 오픈 AI의 초기 투자금 1,000억 달러를 기반으로 텍사스에 이미 10개의 데이터 센터가 건설 중이며 이 프로젝트를 통해 10만 개 이상의 일자리가 즉시 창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발표 직후 오라클의 주가는 7% 이상 급등했으며 오라클뿐만 아니라 팔란티어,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등 다른 AI 관련 주식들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의료 발전 등 여러 분야에 영향을 미치며 미국의 AI 경쟁력을 재정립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삼성전자의 반도체 사업이 한국 경제에 미친 영향처럼 말입니다. 투자자 여러분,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를 예의주시하십시오. 이것은 놓쳐서는 안 될 중요한 기회입니다.